콜라, 엄마 들어갈게. 콜라, 이리 와. 이제 집 소개하자. 이리 와. 응? 이리 와봐. 콜라씨, 집 소개 부탁드릴게요. <laughs> 이렇게 나한테 뭘 바라고 있지 지금. <laughs> 여기는 콜라 공간이고요. 이거는 저번에 tufting 클래스 가가지고 만들어 온 콜라 러그예요. 콜라 이리 와봐. 여기 들어가 보자.
아, 여기 앉아야지.
옳지. 여기? 아니 여기 이리 와. 여기 앉아봐. 여기. 싫어?
콜라를 밟고 앉을 수 없나 봐.
자기 얼굴 밟기 싫어. 알겠어, 알겠어. 근데 콜라랑 진짜 닮았다, 그치? 너무 내가 잘한 것 같아. 그리고 여기는 이제 거실장인데, 아 이것도 같이 원데이 클래스로 만들었던 tufting 거울. 그리고 이제 이 거실장에 이제 여기에 이 보물이 있습니다. 예전에 콜라가 촬영했던 잡지. 콜라 애기 때. 진짜 이때 조그맸는데, 그치? 이거랑 그리고 여기 슈엔트리 미용책에 나왔던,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슈엔트리 책에 나왔던 콜라. <laughs> 뭐야? 자기 얼굴 잘 밟고 있네.
밟았는데?
<laughs> 콜라 이리 와봐. 이거 콜라지? 응. 이런 책들을 가지고 있고,
<laughs> 놀랬어.
<laughs> 놀랬어? 바보야. 그리고 이쪽은 우리 집 컨셉의 메인 공간인 butter yellow vintage wood house. 콜라가 설명해줘. 아직 인덕션이 안 왔어. 아직 요리를 잘 못하지만 완벽히 준비해놓은 주방. <laughs> 여기는 이제 그냥 귀여운 오브제들 올려놓은 곳이고요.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산 건데 어때 어때? 땅콩탄 퍼그. 그리고 이쪽으로 가면 밥솥이랑 이런 것들 놔뒀는데 이제 여기가 콜라의 간식 박스입니다. 그래서 콜라가 계속 긁어요. 간식 먹을까? 앉아야지. 앉아야지. 집중한 거 봐. 저쪽 방 가보자. 가보자. 이제 여기는 손님용 화장실인데 일부러 이렇게 밝은색 타일을 한번 써봤습니다. 약간 콜라 촬영하기에도 스튜디오 같이. 콜라 이리 와봐! 옳지. 그리고 여기 맞은편 방은 이제 편집을 할 컴퓨터와 장비들 이렇게 있고, 이제 이쪽은 취미로 레진을 하고 있는데 레진을 만들기 위한 책상이나 이제 그동안 모았던 장난감들을 이렇게 놨어요. 그리고 이쪽 방은 약간 손님을 위한 방이기도 해서 이렇게 평상을 한번 만들어 봤는데 밑에 수납도 할 수 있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그리고 이쪽 공간을 설명 안 해드렸네. 장이 있는데 이거는 기성품인데 색깔이 좀 비슷한 것 같아가지고 바로 잽싸게 구매를 한 제품인데, 여긴 열면 이렇게 콜라에 관한 용품들만 이렇게 넣어놨는데요. 이거는 이제 풋백을 만들기 위해 했던 그런 과정. 이런 원단도 써봤다가 이렇게 이렇게 해봤다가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나온 버전이 이 버전입니다. 혹시 이건 아직도 안 갖고 계신 분? <laughs> 그치, 그럼. 어구, 어구. <laughs> 이제 저쪽 가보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문이 있는데 이거는 일부러 만든 공간인데요. 이렇게 열면 드레스룸과 안방이 있습니다. 이제 사람이 오거나 손님이 왔을 때를 위해서 만들어 놓은 데인데요. 여기에 콜라 옷들을 위해서 다 장을 만들었고요. 그리고 이 밑에는 드라이룸을 위한 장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이 옆에 장에는 콜라 가방들만 놨는데요. 여기 이제 이중 가방들이랑 산책 가방, 그리고 여기에는 자주 쓰는 목줄들. 여기 거울 봐봐, 여기 거울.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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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야? 안방 가자. 여기는 이제 먼지털이랑 그리고 콜라 산책 갈 때 항상 가지고 가는 풋백을 걸어놨고, 이쪽에는 마스크 이런 것들을 넣어둘 예정입니다. 안방은 아직 완성이 되진 않았지만 침대는 완성형이고요. 콜라 다리를 위해서 그냥 이번에는 저상형 침대를 사용해보려고 처음 사용해봤는데 편한 것 같아요. 아야! 옳지. 오고 새 침대. 오고.
어구 좋아. <laughs> 어구 좋아, 어구 좋아, 어구 좋아. 콜라 저기 콜라 방석 가보자, 여기. 그리고 또 콜라를 위한 공간이 한 군데 더 있는데요. 이제 여기는 원래 깊숙하게 장을 짜거나 그런 공간이었는데 이렇게 장식장으로 바꿔서 콜라의 그림들, 사진들 이런 거를 두고 있고요. 여기 밑에는 콜라를 위한 귀여운 방석이랑 그리고 이제 장난감 박스. <laughs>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 화장대랑 여기는 안방 화장실인데 이쪽은 청소하기 쉽게 조금 그런 타일들도 깔았고, 그리고 이번에 조정욕조를 한번 설치해봤는데요. 여기서 이제 목욕도 하고 콜라 목욕도 시키려고 이 계단이 있어서 콜라 목욕시키기 진짜 좋더라고요. 여기 앉아서 시키거나 이제 탈출할 데가 없는. <laughs> 아직도 여기 있어? 콜라 아직도 거기 있어? 응? 왜 이렇게 신났어? 응, 새집 너무 좋아. 어구. 새집 너무 좋아, 그치? 어구. <laughs> 이제 할아버지 할머니 집에서 나왔는데 할아버지 할머니 안 보고 싶어? 응? 안 보고 싶어? 어구, 보고 싶어? 응? <laughs> 콜라는 신기하게 이런 집 바뀌고 이런 거에 거부감이 없어가지고 이 집도 지금 이사 온 지 며칠 안 됐는데
얼마나 됐지 지금?
7월 1일에 이사 왔으니까 한 4일 됐네.
여기?
응.
4일밖에 안 됐어?
응. 이틀 만에 짐 정리 다 끝냈잖아, 우리. <laughs> 성격 급해가지고. <laughs> 콜라가 진짜 바로 자기 집처럼 그렇게 행동하는 게 진짜 신기한 것 같아.
콜라 새거 좋아하니까.
오구! 오구, 맞아.
그치, 콜라 새거 좋아해. 새 장난감 좋아하지.
응, 콜라 새거, 응, 다 새거 좋아하잖아, 그치? 이거는 옛날부터 있던 코끼리고, 이거는 이번에 산 코끼리! <laughs> 이거 이번에 산 코끼리! <laughs> 콜라, 새로운 집에서 화이팅! <laughs> 화이팅! <laughs> 귀여워. 알겠어.